그레나다. 중앙 아메리카의 서인도 제도 남동부 윈드워드 제도에 있는 섬나라. 15세기 말엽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발견하면서 유럽에 알려졌다. 프랑스와 영국의 식민 지배를 거쳐 1783년부터 영국령으로 있다가 1967년에 자치권을 획득하고 1974년 2월에 독립했다. 카리브해와 북대서양 사이에 있는 윈드워드 제도의 가장 남쪽에 위치한 섬나라. 베네수엘라 해안에서 북쪽으로 약 160km 떨어져 있는 남북으로 길게 생긴 타원 모양의 섬이다. 그레나다 섬과 몇 개의 작은 부속 도서로 이루어져 있다. 열대 해양성 기후지역으로 건기와 우기가 있다. 2004년 허리케인의 강타로 큰 피해를 입었다. 국민의 대부분이 흑인, 몰라토이며 로마 카톨릭 교도이다. 공식어는 영어이나 프랑스 아프리카 방언인 그레나다 크리올어도 사용된다. 행정구역은 6개 구와 1개 보호령으로 이루어져 있다.